이재명 대표님이 함께 계시니 더 크게 환성이 울리는 것 같습니다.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 인사드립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를 지켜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여러분이 승리했습니다. 우리는 또다시 시민혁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. 계엄을 막고 탄핵 소추를 시작하고 퇴행하고 있는 극우 세력의 발호를 여러분들이 막아주셨습니다. 이 모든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지킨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지난 2년 반 동안 시청 앞 광장을 지켜주신 촛불 시민들이 있었고